어, 뭐야?
누가 걸어놨는데 저거 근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어렵다고?
왜냐면은 저기 지금 망이 낑겨 있을 수 있어.
2번. 오, 에어프라이어인데?
상품이 에어프라이어인데 저게 누가 포기하고 왔는데 저기 낑겨 있을 수도 있거든.
뭐 하다 포기했나 봐. 응.
옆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이거 한번 주워 먹어볼까?
어, 어, 한번 마셔볼까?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누가 하다 간 것 같은데 일단은
매운맛을 볼지 어떨지 한번 해봐.
<laughs> 해봐.
해봐. 어.
그럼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맛을 봐야지.
맛을 봐. 간을 한번 보고.
봐봐, 이 낑겼잖아 지금. 들어가야 될 거야.
음,
그럼 여기를 한번 걸어서 한번 들어, 아, 여기를 한번 걸어서, 아, 여기를 걸어야 되나?
어, 어, 들어보면은, 어, 어.
여기를 한번 걸어보자. 아, 낑겼네.
오메, 아, 낑겼구나.
낑겼네.
그래서 포기했구나.
그래, 포기하신 것 같은데? 그럼 1,000원만 더 해보고.
뭐 어디로 물어봐야 돼?
결국 여기 이게 낑겨가지고 발이 좀 펴진 것 같다, 옛날보다.
어, 많이 펴졌네. 그러네.
일단은 여기를 잡아서 각만 틀어주면,
어, 그러네. 사장님 좀 튀셨네?
와, 이거 낑겨서 안 되겠네.
아우, 완전 꼈구나.
이거는 그냥 포기하는 걸로.
그냥, 어, 그냥 간만 본 걸로?
이거는 건들면 안 돼요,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건들지 마시고, 간만 본 걸로 끝나는 게 나아요.
어.
여기는 요거는 이게 보시면 이게 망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옆으로. 그래야지 조금 공간이 있어서 망이 이렇게 쳐져가지고 뭐 와리를 치든 뭐 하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낑기면은 솔직히 돈 들어가니까 안 하는 걸로 그냥 포기하시는 게 낫습니다.
음, 포기?
포기.
뭐 이거 기다리게? 뭐,
그렇다면 여기 번호가 24번이 있는데, 24, 아, 홍삼원. 불량식품 안에.
어, <laughs> 정관장.
정관장 건데 그래도 정관장 거예요. 근데 굳이 난 저거를 먹고 싶지가 않아. 여기 36번, 여기 많이 틀렸고, 여기는 그냥 주상복 여기는 그냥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많이 빠졌네. 주워먹기 오늘 실패? 도전 실패?